안녕하세요. 코드드래곤입니다. 오늘은 열차 승차권 정보를 텍스트로 복사를 해서 공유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. 승차권 정보를 텍스트로 복사를 해서 저장을 하고 다양한 곳에 공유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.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레일톡 모바일 앱 실행합니다. 실행 후 우측 하단 승차권 확인 메뉴 클릭하겠습니다. 결제한 승차권 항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화면을 조금 내린 후 일정 공유 클릭하겠습니다. 나오는 팝업 창에서 승차권 일정 복사하기 클릭합니다. 승차권 정보가 클립보드에 저장되었습니다. 저는 네이버 메모장에 승차권 정보를 저장해서 사용하겠습니다. 네이버 메모장 실행했습니다. 새 메모를 작성하기 위해 메모를 작성하세요 클릭하겠습니다. 새 메모 작성해 주겠습니다. 복사한 내용을 붙여넣기 하기 위해 작성 부분을 길게 터치해 주겠습니다. 사용할 수 있는 세부 메뉴가 표시됩니다. 복사한 내용을 넣을 것이므로 붙여넣기 클릭합니다. 복사된 내용이 붙여넣기 되어 추가되었습니다. 저는 네이버 메모장에 저장했지만 복사된 내용을 동일한 방법으로 문자, 카카오톡 등 기타 SNS를 통해서 공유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열차 승차권 정보를 텍스트로 저장을 해서 공유하는 방법 알아보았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